어, 그러니까 똑같이 판별식을 써주게 되면 아이고, 이게 뭐가 되면 돼? 이게 이, 어, 이게 영이 되면 돼.
영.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k의 값을 구해주면 그게 답인 거야.
네.
어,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는.
네.
자, 넘어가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아.
그 백십구 쪽의 내용을 보면, 자, 백십구 쪽의 내용을 보면 근과 계수의 관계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원래 니네 그 다항식의 연산 배우면 곱셈 공식 배우죠. 그 곱셈 공식 하면 그 곱셈 공식의 변형 배우죠.
네.
그 곱셈 공식의 변형을 배우는 게 요거 때문에 그런 거거든. 어, 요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을 때 이것에 대한 근을 구하면 자, 요렇게 되겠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여기서 한 근을 알파라고 표현할 건데 그 중에 그냥 편의상 얘를 플러스라고 놓을 거고요. 플러스라고. 그 다음에 얘를 베타라고 놓으면 자, 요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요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하면 얼마로 나올까요? 더하면. 아니, 합으만 하지 말고 더하면 얼마로 나와?
마이너스 A분의
어. 실제로 얘네 이거 더해보면 알겠지만 이에이에 마이너스 b에 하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 b 하나는 마이너스인데 이게 사라져버리죠.
네.
그래서 남는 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니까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네.
어. 자, 곱하면 어떻게 돼? 아이, 보지, 보지 마. 여기 봐봐. 곱하면 어떻게 돼? 곱하면.
보지 마, 여기 봐.
A분의 C요.
아이, 아이, 책을 보면서 대답하지 말고 그냥 전개를 해서 본인들이 해봐서 기억을 해야지.
<laughs> 아까 전개했는데.
자, 아이, 저 이건 전개가 아니라 그냥 계산을 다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지금 뭐야?
A분의 C다.
이거 곱하기 하잖아. 분모가 이에이 곱하기 이에이잖아. 그럼 뭐가 돼?
A분의 C.
아, 아이, 이에이 곱하기 이에이 뭐야, 분모가.
이에이분의 이에이요?
아니, 이에이분의 에이가 아니라 분모가 이에이 곱하기 이에이잖아. 뭐가 되냐고.
사에이 제곱.
어, 사 A 제곱이죠? 아, 여기를 봐. 왜 딴 자꾸 서로 간에 얘기만 하고 있어 지금. 자, 고, 곱하면 사 에이 제곱이죠?
네.
자, 그러면 얘네들을 곱하면 합차 공식 아니야.
네.
네.
그럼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을 빼는 거니까 이렇게 나올 거야.
네.
그러면 사 에이 제곱분의 사 에이 씨니까 계산하면 뭐야? 에이분의 씨가 되는 거야.
A분의 C.
네, 정답이다.
어, 그러니까 곱은 뭐야?
A분의 C다.
어, 곱은 에이분의 씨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오늘 했던 것 중에 근의 공식은 당연히 외우고 있고 뭐 어떻게 해서 다 하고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이거 꼭 외우세요. 합이랑 곱은 어떻게 된다?
네.
합이랑 곱은 뭐가 된다?
구할 수 있. 근과.
아니, 구, 어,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외워줘야지.
네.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고 곱은 에이분의 씨다.
네.
나경아 뭐라고? 합은
마이너스 C.
뭐 마이너스 씨야. 여기 써져 있잖아. 여기 표시돼 있잖아.
마이너스 A분의 B요.
합은 어, 마이너스 에이분의 b, 곱은 어, 에이분의 c.
A분의 C.
오케이?
네.
어.
네.
진짜 나 외웠다.
근데 거기 보면은 그 차 나와 있는데 그건 굳이 외우지 마세요. 어, 그거는 안 외워도 되니까.
네. 네. 어, 여기서 켤레만 나온다.
켤레는 여러분들이 방정식을 배우고 있는 한 뗄래야 뗄 수 없어서
별로다.
그니까.
<laughs> 비호감.
켤레를 얘네.
그래.
자, 그리고 두 수를 근으로 했었을 때 어떠한 알파랑 어떠한 베타를 근으로 갖는다라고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도 가능해요. 어, 근데 거기에 최종적으로 뭐만 생각을 하냐면 A, 이차항의 계수. 그러니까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라고 말을 할 수 있어서 요거 곱하기 요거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게 이 차, 이거를 그냥 내가 부르는 명인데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 차 방정식의 작성이라고 해요. 어, 내가 어쨌든 만들어내야 된다. 오케이?
네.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이야? 잠도 좀 깰 겸. 너 출석번호 몇 번이야?
오 번.
나경이는 몇 번이니?
저 십칠 번이요.
그러면 자, 십칠 번이니까 두 근이 일하고 칠이야. 그리고 이차항의 계수가 아까 오 번? 어. 오야. 그럼 이 차 방정식의 작성은 어떻게 할 거야? 얘가 근이고요. 얘가 이차항의 계수고요.
음.
네.
아니, 하라고 말해줬더니 왜 다시 엎드리고 딴 데 피고 지금 뭐하고 있어? 지금 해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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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작성해보라고. 얘네들이 진짜 내 혈압이 진짜, 나 이러다가 진짜 병원 실려가 수업하다가.
네.
근이 일하고 칠이잖아. 그럼 어떻게 만들 수가 있어 일단?
우.
아니 구가 아니라 얘가 일하고 칠이잖아 두 근이.
네.
그러면 일단은 요렇게 만들죠. 엑스 일, 엑스 칠. 어? 근데 그 다음에 뭐 곱해야 돼? 그 다음에 뭐 곱해야 돼? 맨 앞에 어 오를 곱해야죠.
네.
네.
근데 이거 니네 전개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가로로 먼저 푸세요.
아니, 네. 네.
네.
그러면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칠은 영이니까 전개를 다 하면 요렇게까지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 차 방정식의 작성이에요.
네.
네.
어, 오케이?
네.
나 이제 수업,
쌤, 이 나이에 화내면 고혈압 위험해요.
나 이미 어차피 고혈압 전 단계야. 나 거짓말 아니라 진짜 고혈압 전 단계야.
와. 뭐?
뭐하라니 진짜.
아니, 잘못 나왔다.
쌤 수업을 너무 열심히 들어서 지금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어, 그 헛소리니까 계속 하세요.
아, 왜 이렇게 웃겨. 오늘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이거 없어요?
나 아까 그 생각했는데.
자, 어, 그래서 이거 어찌됐든 조금
샤블레
그래서
<laughs>
얘들아, 자, 필수 문제 구 번으로 좀 가볼게요.
네.
우와, 얼마 안 남았다.
네.
자, 요것인데, 자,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니네 홀수가 좋니? 짝수가 좋니?
짝수요.
그럼 짝수로 갑시다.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해서 하는데 왜? 자, 그러면 나 웃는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나경이, 어이, 나경이, 이거 합 뭐야?
뭐, <laughs> 왜 자꾸요?
어, 합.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럼 합이 얼마야? 아니, 답지를 보면 안 되지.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요.
<laughs> 주먹.
아까 원래 합 구하는 공식이 뭐였었어? 합이 뭐였었어? 합. 합주기가 대체 합이 아니라 두 근의 합이 뭐냐고 얘들아.
아, 뭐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a분의 b였죠?
아,
아,
어,
맞다.
맞다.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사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계산해주면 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수진아? 응. 자, 그럼 곱은? 곱.
저거 그 A분의 C였는데.
어, a분의 c니까 a가 얼마, c가 얼마?
A가 이, C가
어.
마이너스 일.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가 요놈, 요놈을 찾아주는 거야. 합은 이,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음, 네.
와, 대박.
강호야? 응. 자, 그러면 이제 강호가 대답하세요. 이거 공식 뭐야? 세제곱 공식. 머릿속에서 리셋된 거 아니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에서 자, 요렇게 되죠?
네.
어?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를 세제곱하면 팔이죠.
네.
그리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곱하기 이죠.
네.
그러면 뭐가 돼? 풀, 풀, 이렇게 되니까 팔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일.
어, 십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구해주게 되는 거야.
어, 진짜 똑똑해.
이해 다 된 것 같아요.
어.
그니까.
진짜야?
네.
네.
나중에 시켜봤는데 못 풀어오면,
주먹이에요? <laughs>
아니 못 풀어오면 여기서 계속 고열하고 쭉 한번 가보려고 그러면.
쌤 마스코트 주먹이다, 이제.
어, 좀 화낼 때마다 주먹하게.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아니 거기 뭐 서로 마주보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그거 더해요.
아니 왜 더해? 지금 어
아, 그래. 유, 유리.
유리화가 아니라 분모가 이렇게 서로 어 같게 그렇게 만든 걸 두 글자로.
곱해요, 곱해요. 하, 합.
아니 어?
아, 그 통분.
어 통분. 그래서 여기 분모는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만들 거고요.
네.
얘를 여기다 곱하고 얘를 여기다 곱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네.
그러면 아래를 전개해보면 이렇게 나오고 위에를 전개해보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가 아까 합, 곱 이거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일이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분의 오분의 일이니까 얘는 계산해주면 오분의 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까지 해주는 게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내가 뭐 이 번하고 사 번만 해줬지만 일 번하고 삼 번도 일단은 시작이 뭐야? 합하고 곱을 구해놓고 거기서 얘를 어떻게 펴, 이거를 어떻게 적용해서 만들어내서 공식을 만들 건지를 그거를 해주면 돼.
네.
오케이?
네.
어. 어후.
<laughs>
어우, 숨차다, 야.
좀 화내서 그래요.
아니, 아직 살아있어, 나는. 아직 죽을 때는 안 됐어.
삼 분 남았다.
아이, 시끄러!
아, 세 문제 남았네.
나이스.
할 수 있어요, 랩하면은.
<laughs> 야, 숨 숨찬대잖아.
야, 이제 랩을 하기에는 내 폐활량이 못 견딜 것 같다.
아직 안 죽었대잖아.
야.
저희 십오 번까지 다 풀어요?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네.
x제곱, 그 다음에 아, 이제는 천천히 얘기해야지.
<laughs> 가다듬고.
자, 이렇게 나와 있...
승고혈압. <laughs> 승고 고혈압 올라간다.
분노 자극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좀. 자, 이 차 방정식인 죽인다, 진짜. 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나왔는데 이거 A, B를 구하려면 방법이 두 가지야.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대입해서 연립하는 방법.
네.
자, 그럼 대입해서 연립하는 방법 말고 또 뭐를 할 수 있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 그래서 여기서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야.
네.
네.
그러면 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b여서 이게 요렇게 되니까 a의 값은 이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a분의 c니까 요거랑 요거를 곱하는 거라서 b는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자, 그러면 굳이 연립할 필요 없이 바로 나오고 그 문제에서 요거니까 a가 이거고 했으니까 요렇게 되죠?
네.
네.
되죠? 다 보여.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얘의 합을 구하라고 했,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그냥 근을 구해서 더하는 게 아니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얘네 합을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나오죠?
네.
어, 그래서
마이너스 삼 아니에요?
그냥 삼.
여기 마 마니까 삼이잖아.
아.
그래서 계산해주면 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야.
네.
됐어요?
네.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어, 이 번도 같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음, 이것까지는 하고 끝냅시다. 자, 요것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네.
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의 두 근이 요거래요.
네. 네.
음, 이것의 두 근 하지 마.
아니, 안 했어.
자, 일단 여기서 합을 먼저 해보면
저 자리 정리하느라.
네.
A고 곱을 하면 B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거 나와도 합을 해주면 요거고 곱을 해주면 요거죠.
네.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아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였냐면 A였고 이게 뭐였냐면 B였어.
네.
대입해요.
어, 그럼 이거 날라가죠.
네.
그럼 B가 얼마 나와?
일?
어, B가 일 나오죠.
네.
네.
근데 다시 보면 얘 A고 얘 B인데 B가 일이었잖아.
네.
그럼 A 곱하기 일이 A죠?
네.
네.
근데 이게 이잖아.
네.
네.
그래서 A가 이고 B가 일이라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써서 거기서 이렇게 연립하라고 하는 거야.
네.
됐어요?
네.
어.
네.
자, 어, 그래서 그냥 구하, 이거 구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끝인 거야.
네.
됐습니까?
네.
네.
나 이거 아 그리고 이거 지금 풀어지는 학생들이 지금 내 눈에 아까 몇 명 보였었는데 풀어진 학생들이랑 관계없이요. 풀이 여부에 관계없이 여기까지 숙제인데 이거 다 연습장에 풀어와.
어, 진짜 너무 많아.
어, 다 연습장에다가
숙제 너무 많다.
아, 토요일까지 다 할 수 있나?
아, 해와. 어, 할 수 있어.
그니까.
아, 못하겠다.
어.
그니까.
내일 하루 종일, 오늘 하루 종일 가서 날새면서 하면 할 수 있어.
아, 영어 숙제도 해야 되는데.
아, 영어 해야 되는데.
영어 숙제는 여러분들 사정.
아, 영어 숙제 울겠다.
아,
숙제 못해서.
괜찮아, 내가 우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진짜.
해와, 이번에 숙제. 너도, 너 진짜 이.
네.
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야, 이씨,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센스를 해야 되니.
저, 쌤, 저 오늘 울다가 처음으로 웃었어요.
어.
너무 재밌다.
어디 잠깐만요.
아, 이제 왜
어?